뇌 안에 큰 혈관을 수도관으로 치면 뇌출혈은 순간적으로 수도관이 터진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거의 손 쓸 수 없이 나빠지거나 응급실에 빨리 와서 생명을 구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유, 쉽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평성모병원 신경과 류나영 교수입니다.
은평성모병원 신경외과 임상혁 교수입니다. 네, 저희는 같은 뇌신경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뇌수술 쪽을 담당하는 신경외과 의사이고요. 우리 류나영 교수님은?
우선 신경과가 무슨 과인지부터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뇌졸중, 치매, 파킨슨병, 말초근육병, 뇌전증이나 수면질환 등을 두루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인지저하 및 보행 이상, 떨림 등을 전문으로 보고 있고 대표적으로는 알츠하이머병이나 파킨슨병이 있습니다. 신경과는 신경계의 내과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때문에 다루는 질환들이 굉장히 광범위하고 많아요. 두통 및 어지럼증은 신경과 환자들이 오시면 거의 한 번씩은 말씀 주시는 것 같거든요. 그만큼 저는 매일 두통을 진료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통이 있다고 하면 옆에서 가족이나 친구분들이 에이 나도 그래 하면서 더 아팠던 무용담을 듣기도 하죠. 국내 통계에 따르면 성인의 육십 퍼센트가 지난 일 년간 두통을 경험했지만 정작 병원을 찾은 사람은 십 퍼센트 정도였다고 해요. 생각보다 적지요? 흔하기 때문에 정작 제때 병원을 찾았다면 더 좋았을 뇌질환을 때를 놓치고 늦게 오는 경우가 있어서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두통의 대표적인 원인 질환은 기저질환은 없지만 두통 그 자체를 일으키는 일 차성 두통과 두통을 유발할 수 있는 기저질환이 있는 이 차성 두통, 크게 두 개로 나누게 됩니다. 그 외로도 안면 통증을 정확하게는 두통은 아니지만 머리에 근접하여 두통이라 느끼는 통증성 뇌신경병증도 있습니다. 일 차성 두통에는 너무도 유명한 편두통을 시작으로 긴장형 두통, 군발 두통, 원발벼락 두통 등 다양합니다. 이 차성 두통은 뇌출혈 같은 뇌혈관 질환, 뇌종양, 고혈압이나 갑상선 질환 등의 내과적 질환이나 부비동염 같이 안면구조물이나 경추 쪽, 척추 쪽 질환, 약물 등에 의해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두통과 동반되는 증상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이런 경우는 여러 다른 과의 진료 협력이 필요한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어지럼증, 청력 저하 등 전정기능 이상이 동반될 수 있는 이명, 뭐 이석증, 메니에르병, 전정신경염 등의 질환은 이비인후과의 의뢰를 드려서 함께 보고요. 시력 저하나 복시가 동반된 경우는 시신경염, 뭐 이런 안과적 질환이 동반된 경우도 있어서 안과에 의뢰해서 함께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두통이 있어서 두통약을 그냥 근처에서 사다 드시다가 도리어 두통 양상이 변하고 강도가 세지는 경우가 있어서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 약물 과용 두통이라고 하는데 고령의 환자분들은 좀 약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병원 자체를 찾는 게 꺼려져서 우선 두통약을 사다 드시면서 버티다 보니까 아무래도 장기간 과량의 두통약, 진통 소염제에 노출되어 두통이 더 만성화되고 강도가 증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약물 과용 두통이라고 하는데 습관성이 된 두통약 복용을 중단하면 몹시 두통이 심해지기에 끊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두통약을 먹다 안 먹으니 정말 죽을 것 같이 심한 두통이 온다고 하시는데 이런 경우는 입원해서 원인이 되는 두통약을 줄이고 다른 약으로 대체하면서 보톡스 주사 치료 등으로 두통을 경감시키는 치료 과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최근에 입원했던 환자가 생각나는데 계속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아프고 누우면 호전되는 양상의 두통을 이곳저곳 다니면서 치료가 안 된다고 내원했던 분이 있었어요. 만성 편두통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뇌척수액이 유출되어 체위성 두통이 생겼던 두개내 저혈압 환자였습니다. 이 경우는 수액치료 및 누수되는 뇌척수액을 자가혈액으로 막는 시술, 이게 치료 방법이므로 빨리 병원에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따금씩 가볍게 지나가는 두통이야 보통 병원에 안 오시는데요. 뭔가 이전에 느껴보지 못한 두통이거나 지속되는 양상, 아니면 주기적으로 발생한다면 병원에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경과 의사에게 정확하게 진단된 경우 초반에 효과적으로 두통을 잡을 수도 있고 꼭 필요한 약물을 최소한만 써도 일상생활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또 자칫 만성화가 되면 더 치료하기도 어려워지고 고통을 받는 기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일 차성 두통의 편두통도 두통을 예방하는 프로프라놀롤 같이 먹는 약이나 씨지알피 같은 주사 치료제가 있고 군발 두통의 경우는 트립탄 계열의 약제를 쓰면 일반 두통약으로 조절 안 되던 증상이 좋아지기도 합니다. 이 차성 두통은 원인을 찾으면 해결이 될 수 있고 놓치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신경과 의사로서도 더 주의를 기울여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고령에 처음 겪는 두통, 벼락 맞은 것 같이 빡 하고 아픈 벼락 두통, 복시나 안면마비, 인지기능 저하 등 신경학적 이상이 동반되는 두통이나 아스피린, 뭐 항혈전제 복용 중에 생긴 두통, 심한 운동 후 또는 특정 자세 움직임에 발생하는 두통, 열이나 대상포진 등이 동반된 두통 등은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정말 차원이 다른 두통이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를 벼락두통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뇌 기저질환이 없이 장시간 운동이나 기침, 사우나 등을 한 뒤에 발생하는 원발 벼락두통도 있지만 특히 이 차성 원인은 뇌동맥류 파열로 인한 뇌출혈을 잘 알아야겠습니다.
뇌 안에 큰 혈관을 수도관으로 치면 뇌출혈은 순간적으로 수도관이 터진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거의 손 쓸 수 없이 나빠지거나 응급실에 빨리 와서 생명을 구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임상혁 교수님이 이쪽 전문의시니까 많은 정보를 알려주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우선은 방금 말씀해 주셨던 뇌동맥류 파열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나는 내 일생에 이렇게 아파 본 적은 없다. 어, 너무 뭐 정말 평소에 병원을 너무 가기 싫어했던 그런 분들도 아, 나 정말 큰일 났구나 싶어서 응급실로 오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어, 아까 몇 가지 예를 들어, 들어주셨는데 화장실에서 큰일 보시다가 갑자기 심한 두통을 느껴서 오신 분들도 뇌동맥류 파열이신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어, 뇌동맥류는 뇌혈관이 풍선처럼 부푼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뇌혈관 꽈리라고 보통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딱 한 가지 이유만으로 발생한 것은 아니고요. 유전적 요인이나 흡연, 외상 등 다양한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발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뇌혈관 안쪽에 손상이 발생하고 그쪽으로 혈류 역학적으로, 즉 혈액이 압력을 가지고 그 해당 부위를 자꾸 치게 되면서 그 부분이 약해지고 부풀어 오르고 그 결국에는 파열까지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뇌동맥류의 발생을 막을 수 있는 알려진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흡연이나 고혈압 등이 관련이 되어 있다고 밝혀진 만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사실 뇌동맥류가 문제가 되는 경우는 가지고 있는 그 자체보다는 파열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즉 풍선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신다면 풍선을 우리가 불게 되면 점점점 어느 순간까지 커지다가 팡 하고 터지겠죠. 그럴 경우 사망 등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뇌동맥류가 발견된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로 파열을 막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환자분들이 건강검진을 시행하고 뇌동맥류가 발견이 돼서 제 외래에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저는 두통이 아니라 안면 떨림이나 다른 신경과적 질환 때문에 뇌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우연하게 발견된 대동맥류 환자들이 꽤 있습니다. 특히 수술적 접근이 필요한 경우를 발견하면 바로 신경외과에 의뢰드리는데요. 얼마 전에는 기저질환이 전혀 없던 삼십 대 여자 환자인데 며칠 전부터 두통이 있다고 하는데 신경학적 검사를 살펴보니 삼 번 신경이 눌려서 안검하수가 있더라고요. 이 차성 원인 질환이 의심돼서 뇌혈관 엠알아이를 검사를 했고 대뇌동맥류가 나와서 바로 신경외과 임상혁 교수님께 의뢰드렸었네요.
음, 그 환자분 기억납니다. 그래서 젊은 여자분이셨는데 특별히 기저질환도 없으셨는데요. 한쪽 눈이 감겨있는 상태로 외래 오셨습니다. 그래서 뇌동맥류가 의심되는 상태였고 엠알아이 검사에서 뇌동맥류가 우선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뇌혈관 조영술이라고 정밀혈관 검사까지 시행을 했는데요. 그 결과 후교통 동맥이라고 하는 동맥에 발생한 뇌동맥류가 크기가 커지면서 삼 번 뇌신경을 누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동맥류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파열 위험성도 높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즉시 코일 색전술 시행했습니다.
이후에 환자는 모든 증상이 다 좋아져서 눈도 잘 뜨시고 아무 후유증 없이 퇴원하셨습니다.
가족력이 있다면?
두통을 동반한 고혈압 환자라면,
흡연을 한다면?
특정 유전 질환을 진단받은 적이 있는 분이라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뇌동맥류 발생의 예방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고위험군들은 검사를 받는 것을 권장합니다. 가족력이 있는 경우라든가 과거에 뇌동맥류 파열이 있었던 분이 두통이 또 발생했다든가 다른 뇌혈관 기형, 즉 뭐 모야모야병이라든가 어, 뇌혈관 기형을 진단받은 분들은 적극적인 검사를 권장합니다. 또한 다낭성 신증후군이나 마판 신드롬, 섬유근육 이상형성 질환 같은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주기적인 검진이 필요할 것으로 사료됩니다.